아, 오늘의 매물은 가남읍 삼군리에서 어, 점동 면소재지로 그 가는 이 차선 도로변에 있는 어, 계획관리 지역이에요. 주변에 골프장이나 아, 공장들이 많이 있어서 아, 식당이나 상가 부지로 아주 적합한 땅입니다. 바로 앞에 보이는 공장 앞땅이며 이 차선 도로변으로 아, 도로에 닿는 면적이 길이가 너무 넓어서 설계하기도 아주 좋고요. 건축 허가는 나와 있습니다. 상수도 오수관이 바로 연결이 아주 용이하게 옆에로 지나가고 있어요. 아, 매매 가격은 건축 허가비를 포함하여 평당 백만 원씩 나왔고요. 아, 평수는 삼백이십육 평입니다. 가남 전철역과는 약 한 삼 킬로미터 떨어져서 접근성도 그리 나쁘지는 않고 괜찮겠는데요. 감사합니다.